네, 안녕하세요. 무당도유입니다. 여러분, 이제 22년도가 다가오고 임인년이 다가오고 있어요. 임인년에는 어떤 물건을 가지고 있어야 내가 행운을 가지고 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웬만하면 뭔가 물건을 가지고 있으면 좋다라고 생각은 안 하는데, 최근에 저의 생각이 조금 깨졌던 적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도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좋은 물건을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 저희는 여러분 음력 기준으로 날짜를 세요. 그렇기 때문에 2월 1일이 되는 날부터 가지고 있어 주시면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일단 임인년 같은 경우는 호랑이 띠잖아요. 호랑이와 말과 개는 삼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개를 다 가지고 있어도 좋고, 세 개가 아니라 말과 개만 가지고 있어도 합이 들어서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내가 원하는 뭔가 내가 좋아하는 그런 것들이 있으면 그거 가지고 체크를 해서 가져가시면 되고요. 뭔가를 또 특정지어서 이거를 하세요, 이건 아니니까 본인한테 맞는 것들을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호랑이의 띠니까 호랑이의 물건을 가지고 있으세요. 이거는 안 돼요. 왜냐하면 호랑이 띠에 호랑이의 물건을 가지고 있으면 이 호랑이의 기운이 너무 강해지고 이 임인년의 기운과 나의 기운이 부딪힐 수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렇게는 하지 마시고요. 말의 상징을 하는 그림이라던가 말의 액세서리라던가 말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굿즈라던가 그런 아이템들을 지니고 있으시면 되고요. 아니면 강아지 형상의 뭐 머리핀이라던가 뭐 핸드폰 액세서리라던가 핸드폰 케이스라던가 그런 강아지의 형상을 띠고 있는 것들을 챙겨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를 너무 많이 각지에 갖다 놓는 것보다 그냥 한 가지의 특정된 아이템으로 내가 지니고 다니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냥 정말 나는 그냥 뭐 이런 액세서리도 싫어하고 뭣도 싫어해 그러면 조그마한 포켓 사진 같은 거 있죠. 그런 거를 그냥 지갑 안에 넣고 다니던가 그런 것들도 행운의 요소를 내가 지갑으로 또 금전적으로 불러들일 수 있는 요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집안에서 좋은 운을 가지고 오고 싶어 그러면 말이라던가 진짜 유니콘 이런 귀여운 인형들 있잖아요. 그런 강아지 인형이라던가 그런 것들 내가 집안에 가지고 있는다던가 그것도 굉장히 좋은 요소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뭐 미리 준비한 건 아니지만 이케아에 가서 <laughs> 저희가 좋아하는 강아지 인형이 있거든요. 그걸 저희 집에 사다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 보고 오케이, 나는 그거 있으면 되겠네. 그리고 저희 집은 강아지를 키우니까 우리 하루가 더 좋은 기운을 가져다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것처럼 뭔가 내가 일상생활에서 나한테 맞는 거를 갖다 두시면 되지, 갑자기 무슨 말도 안 돼. 제가 이걸 얘기했더니 우리 매니저가 갑자기 무슨 조각상 얘기를 하는 거야.
너 집에다 조각상 갖다 놓을 거냐고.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닌 것처럼 오버하지 마시고 <laughs> 과해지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그냥 작은 물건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업장 같은 곳에는요, 큐빅이 박혀 있는 거라던가 금색의 물건이라던가 금색의 강아지 아니면 금색의 말 이라던가 조그만하게, 너무 큰 거 가져다 놓지 마시고요. 조그만하게 가져다 놓고 놓아주는 것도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러면 만약에 이번에 가게에 그런 물건을 사놨어요. 선생님, 그럼 이게 내년에 됐을 때는 어떻게 해요? 내년에는 잘 싸서 넣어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내년에 또 좋은 물건을 올려놓으시고요. 이렇게 했을 때 한 4가지에서 5가지 정도만 있으면 매년 돌아가면서 제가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업소라던가 노래방이라던가 손님이 많이 와야 되는 곳이다 라고 한다 그러면 빨간색을 띠는 물건을 가져다 놓으시는 게 훨씬 좋아요. 그래야지 조금 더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기운도 강해지고요. 사람을 내 손님으로 가져오기에 더 좋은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말이라던가 그런 것들도 내가 만약에 영업성이 짙은 직업이다, 사람들을 많이 만나야 된다 그러면 조그마한 포켓 사진을 가지고는 있되 빨간 색깔의 포켓 사진을 가지고 있어주는 거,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좋고요. 우리 사무실에 손님이 많이 와야 된다 라고 한다 그러면 사무실의 신발장이라던가 아니면 사무실의 입구에 가까운 서랍장 같은 곳에다가 넣어 놓으시면 돼요. 왜냐면 사무실 같은 곳에 그런 걸 너무 갑자기 비치해 놓으면 보기에 좋지가 않으니까, 아니면 정말 말 그대로 <laughs> 귀여운 쿠션이라던가 그런 것들로 배치를 해서 사람들한테 보기에도 흉하지 않고 이거 뭐야 되게 귀엽네 이렇게 다가올 수도 있는 물건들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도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강아지와 말 두 가지를 가지고 있어 주시면 훨씬 좋지만, 두 가지까지는 굳이 내가 필요가 없다라고 하시면 한 가지만이라도 내가 가지고 있어 주시면 훨씬 좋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것만 있으니까 내가 대박이 터져서 운이 대박 나요? 천운을 받았어요? 이것까지는 아니에요. 그러나 내가 22년도에 살아가는 운때 정도의 좋은 기운을 갖춰줄 수 있습니다라는 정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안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거를 조금 막아주고 좋은 기운만 좀 들어올 수 있게, 내가 좋은 기운을 조금은 흡수할 수 있게 하겠다라고 할 때에는 저는 그런 것들을 갖다 주는 요소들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업장이나 업소나 어디마다 갖다 놓는 물건이 다 틀리거든요, 사실상. 그리고 사람마다 호랑이띠라 그래서 무조건 말과 개가 맞는 건 아니지만 나랑 맞기 이전에 이 연도랑 이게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좋은 기운은 어느 정도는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마다 정말 정확하게 알려 그러면 사주를 풀어서 알아야 되는 것도 있는 거고, 사람마다 또 많이 틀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아, 선생님 이거 하면 진짜 대박 난다 그랬는데 선생님 저 왜 대박 안 나죠? 그럴 거면 하지 마세요. <laughs> 아시겠죠?
저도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가지고 가는 거고요. 제가 느낄 때는 대박이라는 기운, 운때만 정말 잘 맞아 떨어지고 월의 운도 잘 맞아 떨어진다고 하면 그래도 그게 저는 좋은 요소를 충분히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도 이걸 실제로 안 믿었는데 제가 명리학을 배운 건 아니에요. 근데 비슷한 걸 제가 최근에 좀 공부를 하면서 그거를 지금 점 보는데 써먹고 있지는 않거든요. 근데 점 보고 나서 손님들한테 서비스로 제가 봐드려요. 제가 최근에 공부한 게 있는데 한번 봐드려도 될까요? 그러면서 봐드리는데 그걸 보다 보니까 맞는 요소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 많아. 그래서 그거를 베이스로 깔고 그 위에 저의 신점을 얹어서 점을 봐드리고 막 이랬었거든요. 왜냐면 어쨌든 그게 저의 주가 아니었다 보니까 그냥 저의 주를 보면서 이거는 서비스로 약간 타로 카드 같은 개념으로 <laughs> 해드렸는데 재밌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아, 이런 것도 부합시키면 되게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거를 부합을 시켰더니 뭔가 조금 괜찮았던 일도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거를 한번 나의 인생에서 굳이 큰 투자 아니잖아요. 뭐 강아지 쿠션, 말 그림이 그려져 있는 쿠션, 뭐 1, 2만 원 정도면 충분히 구매를 할 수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뭐 이거나 있어 보면 뭐 괜찮을까라는 생각으로 한번 해보신다고 하면 저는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 이번 연도 무조건 좋아야 돼, 무조건 잘 풀려야 돼 라는 생각보다 운때 자체가 만약에 그렇게 좋지 않은 운이라면 그냥 조용히 넘어가는 것만으로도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사다난하지 않고 피곤하지만 않고 그냥 조용히 잘만 넘어갔다라고 한다고만 해도 피곤하지 않은 일이 없다라는 것만 해도 굉장히 좋은 일이기 때문에 그런 요소들로 해서 좋은 일이 생긴다고 하면 괜찮은 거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핸드폰 뒤에라던가 케이스 뒤에라던가 아니면 지갑이라던가 그런 데 조그맣게 놓고 다닐 수 있는 것도 괜찮으니까요. 너무 무조건 커야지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는 건 아니에요. 저희 매니저님처럼 뭐 조각상 같은 거 굳이 갖다 놓으실 필요는 없으니까 그렇게까지 가지 마시고 작은 요소들 그런 것만 해서 잘 간직을 해주신다고만 하면, 어차피 1년짜리니까요. 잘 간직만 해주신다고만 하면 저는 대박의 기운이 들어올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작은 아이템으로 진행을 해보시고요. 뭔가 느낌이 좋아? 그럼 조금 더 아이템을 늘려보세요. 22년도 모두 대박 나셨으면 좋겠고, 띠별 운세는 한 번 더 제가 체크를 해서 천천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22년도에는 좋은 일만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무당도유였습니다.